자, 느린 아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교육 채널들을 보면 볼수록 걱정이 오히려 더 많이 드시나요? 넘쳐나는 정보들 속에서 오히려 더 불안해지시나요? 공부는 스스로 해야 하고 모르는 것이 있어도 도와주면 안 된다는데 우리 아이는 도저히 혼자 할 기미를 보이지 않고 도와주지 않으면 한 문제도 제대로 풀지를 못하는데 어떻게 해야 좋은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분당강쌤입니다. 자, 오늘은 부모님들께서 불안해하시는 느린 아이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저도 역시 여러 번 강조를 했고요. 다른 교육 채널에서 여러 번 나온 이야기들에 대해서 조금은 더 자세하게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 채널에서는 편하게 제 생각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에 대해서도 너무 절대적으로 받아들이시기보다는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을 보다 보면요, 스스로 공부하는 것이 중요하고 공부 습관을 잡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이 많이 나오죠. 또 수학 같은 경우도 풀이식이나 답을 알려주기보다는 최대한 아이가 답을 찾을 수 있도록 고민하는 시간을 주어야 한다는 말도 나옵니다. 이 말은 저 역시 여러 번 드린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 아이의 상황을 보면 도저히 답이 안 나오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렇게 되지가 않는 것이죠. 고민할 시간을 주려고 하지만 아이가 고민하기 힘들어 하고요. 또 스스로 해보라고 하면 눈치만 보고 제대로 못하는 아이도 있기 마련이니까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이 말씀도 제가 여러 번 드린 것 같지만 아이에 맞게 해주시면 됩니다. 물론 공부 습관도 중요하죠. 스스로 공부하는 시간도 중요합니다. 또 수학 같은 과목은 혼자서 생각하는 힘이 필요하기 때문에 모범풀이식을 직접 알려주는 것보다는 스스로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분명히 더 필요하죠. 하지만 이 방식에 맞지 않는 아이도 분명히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혼자서 생각을 하고 답을 내는 과정 자체를 버거워하는 아이도 있습니다. 어느 정도 알기는 하는데 혼날까 봐 무서울 수도 있고 자신감이 없을 수도 있고 또 반대로 오히려 자존심이 너무 세서 틀리는 것이 싫은 것일 수도 있어요. 물론 정말 생각하는 힘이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아이가 해나갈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도와주시면 됩니다. 혼자서 해나가는 것을 힘들어하거나 생각하는 방식 자체를 모른다면 이것을 적극적으로 도와주어도 됩니다. 직접 풀이하는 과정을 보여주시면서 이해시켜도 됩니다. 다만 차차 아이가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더 천천히 서서히 도와주면 되는 것이죠. 고등 과정에서도 아이가 학습을 많이 힘들어하면 충분히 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도움을 줍니다. 처음에는 최대한 많은 도움을 주고요. 차차 스스로 해나갈 수 있도록 충분히 기다려줘요. 또 한 번에 많은 양을 주기보다는 매일 할 수 있도록 적은 양을 주고요. 대신에 관리를 하죠. 문자로도 확인을 하고 줌으로도 만나서 현재 상황을 지속적으로 체크를 합니다. 또 조금이라도 발전이 있고 늘고 있으면 듬뿍 칭찬을 해주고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주는 것에 초점을 둡니다. 이렇게 해나가면요, 고등에서도 성적을 무척 많이 올려요. 얼마나 올릴 수 있을까요? 제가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요. 작년에 고삼 학생들 중에 유월 달에 사십 점대 후반, 오십 점대 초반이었던 학생들도 본수능에서는 구십 점 이상 받은 학생들이 꽤 되거든요. 오, 육 등급에서 일, 이 등급까지 오른 거죠. 어쩌다가 한번 유월 모의고사 못 본 게 아니라 내내 점수가 안 나왔던 학생들이 여름 지나서 오른 학생들이 꽤 많아요. 그러면 이 학생들이 지난 시간 동안 안 나왔던 점수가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오를 수 있었을까요? 이유는 뭘까요? 그러니까 지난 과정에 대한 그 분석이 철저하지 못해서 그런 겁니다. 해낼 수 없는 비문학 지문 자꾸 끙끙거리고 문제 풀면서 시간 분배도 못해서 뒷부분 거의 날리고 충분히 맞출 수 있는 문제들은 마음이 급하니까 빠르게 넘어가서 실수를 하고 이런 상황이 겹치다 보니까 점수가 안 나오는 경우가 많았어요. 결국에는 막판까지 성적이 안 나오는 이유는 자신의 문제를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했기 때문이고 자기에게 도움이 되는 방식이 아니라 남들이 좋다는 방식만 취했기 때문이죠. 결국에는 하루라도 빨리 아이의 정확한 상황을 파악하고 아이에게 맞는 방법을 택해주는 것이 가장 빠르고 안전한 방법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삼도 이렇게 변하는데 초등, 중등이면 얼마나 많이 변할까요? 수없이 변합니다. 부모님들이 불안하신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계속 도와주다가 스스로 생각하는 힘이 영영 없어질까 봐 또 걱정이 되고, 어려운 부분도 아니고 기본 내용인 것 같은데 그것도 아이가 이해를 못하니까 이걸 도와주면 안 될 것 같고, 또 아이의 지금 모습이 변함없이 앞으로도 계속 지속될 것 같은 불안감도 있으실 겁니다. 그러나 제가 오랜 기간 아이들을 지도해보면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아이들은 고삼 막판까지 바뀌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진짜 여러 말씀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공부도 타고나는 거다, 유전자다, 공부 습관 한번 안 좋게 형성되면 못 고친다 등등. 그러나 저는 지난 이십여 년의 세월 동안 만 명이 넘는 학생들을 봤거든요. 그렇지 않은 경우를 너무 많이 봤어요. 특별히 머리가 좋다는 생각 전혀 들지 않아도, 집안 환경이 좋지 못해도, 집에서 많은 도움을 주시지 못하더라도, 부모님께서 배움이 많지 않으시더라도, 공부 습관은커녕 공부를 해본 적이 없는 아이도 놀랄 만큼 변하는 경우 생각보다 많이 봤습니다. 물론 다 그렇다고는 절대 말할 수 없어요. 하지만 매년 꽤 많은 수의 학생들을 통해서 이러한 사례들을 매년 보고 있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들이 성장하는 방식도 각각 달라요. 날 때부터 머리 좋은 아이들 분명히 있죠. 그런데 천천히 좋아지는 아이들도 있고 어느 날 갑자기 팍 머리가 터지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어요. 저는 이 경우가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지난주까지 뭘 어떻게 해도 잘 안 되던 친구인데 갑자기 눈머리 터지듯이 쭉쭉 느는 학생들이 있어요.
실제로 우리 아이가 어떻게 얼마나 변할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할 수 있다는 생각, 성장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는 겁니다. 그리고 아이에게도 이 믿음과 자신감을 심어주는 것이 무척 중요해요. 스스로를 믿지 못하는 아이는 성장하기가 힘들 뿐만 아니라 성장을 하더라도 불안감으로 인해 더 크게 성장을 하지 못합니다. 진도요, 중요하죠. 공부 습관 중요합니다. 혼자 하는 힘도 머리도 유전자도 다 중요해요. 그런데 이보다 중요한 거는 해낼 수 있다는 생각, 나도 할 수 있다는 생각이라고 봅니다. 누군가는 이것을 공부 정서라고 말하고요. 누군가는 공부에 대한 자신감으로 말하죠. 제가 보기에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신감을 심어주고 충분히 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 분명히 어떤 아이든 예전보다 나아져요. 이 과정이 누군가에게는 조금 더 길고 누군가는 짧고 누군가에게는 불필요하겠죠. 하지만 마지막에 어떤 아이가 더 잘하게 될지는 절대 장담할 수 없는 일입니다. 남들과 비교할 거 없습니다. 현재 얼마나 잘하는지에 대한 결과만 볼 필요도 없습니다. 예전에 비해 나아지고 있는지, 조금 더 예전에 비해 자신감이 붙었는지 이 두 가지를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점점 스스로 할 수 있도록, 아이 스스로 혼자서 할 수 있도록 천천히 시간을 두고 도와주시면 됩니다. 초등, 중등이요? 시간 <laughs> 정말 충분합니다. 만약에 맞벌이라서 아이를 지도할 시간이 없으시다면은 부족한 아이들일수록 대형 학원보다는 인원수가 적은 소수학원이나 따뜻하고 여유 있는 성품의 과외 선생님 맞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현행부터 충분히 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느린 아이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었어요. 제 생각은 제 생각일 뿐이니까 처음 말씀드린 대로 이 역시 절대적으로 따르시기보다는 참고만 하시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